사과님이 구매해주신 택미포 6만박 구성 영상입니다. 글루를 먼저 여러가지 넣어달라 하셨고 치즈 폼 볼이랑 버블티 폼 볼을 꼭 넣어달라고 하셨습니다. 폼 볼류를 대체로 좋아한다 하셨고 뒤에 이렇게 다양한 재료들을 넣어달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스쿨 글루가 350ml 들어갑니다. 글로올이 350ml 들어갑니다. 우드 글루가 350ml 들어갑니다. 아이슬라임 베이스가 350ml 들어갑니다. 착풀이 350ml 들어갑니다. 아마존 글루가 350ml 들어갑니다. 플루모 화이트 글루가 350ml 들어갑니다. 글루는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총 2.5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꼭 넣어달라고 하신 치즈색 중형 폼 볼이 중대용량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꼭 넣어달라 하신 버블티 검정 폼 볼이 2세트 들어갑니다. 노랑색깔 중형 폼 볼이 한 세트 들어갑니다. 파란색 계열 믹스 폼 볼이 한 세트 들어갑니다. 빈백폼이 완두콩 색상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빙백폼이 분홍색 색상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난사비즈를 꼭 넣어달라 하셔서 형광 핑크색이 대용량으로 한 세트 들어가고 초록색이 중용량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빨강색 왕관 스팽글 한 세트, 검정색 알파벳 비즈 한 세트, 써니 스팽글 투명색으로 한 세트, 쿠아코토 비즈 하늘색으로 한 세트, 돌고래 스팽글 노랑색으로 한 세트, 파스텔 믹스색 별 글리터 한 세트, 연유 초콜릿 뿅뿅이 한 세트, 넣어달라고 하신 다이아몬드 글리터는 일단 흰색으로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다이아몬드 글리터가 레인보우 믹스 색깔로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120ml 돌려서 여는 스크류 용기가 총 6개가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눈꽃가루가 하트 용기에 가득 채워져서 총 3세트 들어갑니다. 컬러 클레이 점토가 하늘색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스펀지는 먼저 벌꿀 스펀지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모구모구 스펀지가 크게 해서 한 세트 들어갑니다. 하트 스펀지가 분홍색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향료를 많이 넣어달라 하셔서 초코향, 피넛버터향, 블루베리 에이드향, 수박바향, 초코바나나, 우유, 포도, 사쿠라, 오레오, 사이다, 크림, 콘에서 총 12가지로 엄청나게 많은 향료 향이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activator가 35ml로 총 4통 들어갑니다. 이벤트 슬라임까지 넣어서 구성이 끝났습니다. 구매해주신 사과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